비 오는 날 스타일 포기하지 마세요. 후크 손잡이 3단 자동 우산 하나면 걱정 없어요. 원터치 자동 개폐로 완전 편하고 360도 회전 후크로 휴대성까지 책임지니까요. 튼튼한 AK 살대로 내구성은 기본, 자외선 차단까지 되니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갖춘 완벽한 우산이죠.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 원터치 자동 개폐 우산 찾으시는 분, 360도 회전 후크로 가방에 쏙 걸고 다니고 싶은 분, 튼튼한 AK 살대로 오래 쓰는 우산 원하는 분, 자외선 차단까지 되는 똑똑한 우산 찾는 분. 실제로 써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터치로 펴고 접는 게 진짜 편하고 후크 손잡이 덕분에 가방에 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비 오는 날은 물론 햇볕 강한 날 양산으로도 딱. 튼튼하고 가벼워서 매일 들고 다녀도 부담 없어요. 우산 잃어버리는 게 취미였는데 큰맘 먹고 튼튼한 우산 샀더니 후크 손잡이가 신의 한 수. 카페에서도 대중교통에서도 너무 편해요. 자동 버튼도 부드럽고 살대도 튼튼해서 강풍에도 끄떡없을 듯. 색깔도 예뻐서 비 오는 날이 기다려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